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series resistance라는 개념에 대해서 이해해보고 이 series resistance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silicide 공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MOSFET에서 series resistance라고 부르는 부분은요. 이렇게 게이트, source, drain 영역이 있을 때 이 source와 drain side에서 발생하는 기생 저항 성분을 뜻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MOSFET을 배워오면서 소스 쪽과 drain 쪽은 항상 높은 농도로 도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저항 성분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즉 고려하지 않고 배워왔었는데요. 실제로는 소스 쪽과 drain 쪽도 실리콘이 도핑되면서 발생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유한한 값의 저항 성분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또한 실제 MOSFET의 구조는 다음과 같이 이루어지는데요. 지금 게이트가 있고 그 도핑된 소스 영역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중간에 이제 spacer라고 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이 spacer를 만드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강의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spacer 밑에는 원래 소스 쪽 혹은 drain 쪽의 도핑 농도보다 살짝 더 낮은 lightly doped drain이라고 불리는 LDD 영역이 존재를 합니다. 즉 소스 쪽과 drain 쪽은 뭐 십에 이십 승 가까이 높은 농도로 도핑을 한다면은 이 영역은 뭐 십에 십칠 승에서 십팔 승 정도로 도핑 농도를 낮추는 영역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spacer와 LDD 영역을 만드는 이유에 대해서는 아, 다른 강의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MOSFET이 이 영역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도핑 농도가 낮은 영역도 존재를 하고 source나 drain 영역도 도핑 농도가 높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의 저항 성분을 항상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소스 쪽과 이 drain 쪽에서 발생하는 이 기생 저항 성분이 결국은 MOSFET의 특성에 영향을 미치게 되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기생 저항 성분이 gate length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더 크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series resistance 효과를 우리가 short channel MOSFET에서는 반드시 고려를 해줘야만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을 하면요. MOSFET이 scaling 할수록, 즉 gate length가 짧아질수록 short channel effect가 발생을 하고 우리가 이러한 short channel effect를 줄이기 위해서는 이전 강의에서 다뤄보았듯이 characteristic length를 줄여야만 하겠다. 즉 junction depth와 oxide 두께와 WD max를 줄이는 방향으로 MOSFET을 설계해야 되는데 여기에 또 junction depth가 있습니다. Junction depth는 이 source drain의 이 두께를 우리가 junction depth로 정의를 하겠는데요. 이것을 줄여야만 short channel effect를 줄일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것을 줄인다는 얘기는 결국은 source drain 영역이 얇아진다는 얘기가 되겠고 얇으면 얇을수록 우리가 저항 성분은 더 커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서로 상충하죠. 우리가 short channel effect를 줄이기 위해서는 엑스제이를 줄여야만 하는데 그렇다고 하면은 이 소스 쪽과 drain 쪽에서의 series resistance 값이 증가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또한 아까도 이야기하였듯이 이 spacer 영역이 반드시 좀 필요한데요. 이것은 이제 hot carrier와 연관이 되어 있어서 hot carrier 강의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spacer와 이제 LDD 영역 때문에 발생하는 이렇게 추가적인 저항 성분도 마찬가지로 이 소스과 drain 쪽에 기생 저항 성분을 높이는 효과를 만들어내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gate length를 scaling하면 scaling 할수록 기생저항 성분 값이 더 증가되는 효과가 나타남으로써 문제를 야기하게 되겠습니다. 어떤 문제를 만들어내는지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series resistance가 존재했을 때 어떤 식으로 MOSFET의 성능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우리가 앞에서 유도했던 가장 간단한 형태인 square law 모델의 series resistance 효과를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정확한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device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고 거기에 맞게 저항 성분을 추가를 해야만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구조라면요, 여기에 소스 영역이 존재를 하고 그 다음에 LDD 영역은 도핑 농도가 다르니까 또 다른 저항값을 가지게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또 모델링을 하고 여기에 그 contact metal도 따로 하나 추가를 하고 그 밖에 기타 구조적인 다른 요소들을 다 고려를 할 수 있는 저항값들을 각기 다르게 설정을 해서 모델을 만들어야 하겠고요. 사실 이렇게 series resistance를 포함한 모델을 만드는 일 혹은 만들어진 소자를 측정해서 거꾸로 이 series resistance 값을 추출하는 이런 테크닉 같은 것들은 현재도 논문이 나오고 있는 그런 분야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은 정확한 모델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series resistance가 어떤 식으로 drain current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 효과만을 알아보기 위해서 가장 단순한 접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먼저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따라서 가장 단순한 형태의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가정을 할 텐데요. 일단 소스 쪽과 drain 쪽의 기생저항 성분값이 같고 다음과 같이 가장 단순한 형태의 소스 쪽과 drain 쪽에 달려있는 형태로 상황을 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요, 우리가 항상 이제 VGS 값을 이제 모델링에 포함을 했었는데 VGS 값이 다음과 같이 변화를 하게 되겠습니다. 즉, 소스 쪽에 있는 저항 성분 때문에 발생하는 voltage drop을 고려한 값이 되겠죠. 이 그림에서 보면은 이 결국 VGS 값은 이 RS 값 때문에 발생하는 voltage drop을 고려를 해줘야 될 테니까 다음과 같이 식이 바뀌게 되겠고요. 동일한 논리로 우리가 VDS 값을 생각을 해보면요. VDS 값은 이 양단의 전압이죠. 이 양단의 전압은 결국은 이 두 개의 저항에 의해서 발생하는 voltage drop을 전부 다 고려를 해줘야 되니까 예, 이 곱하기 그리고 이 소스 쪽과 drain 쪽의 저항이 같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미 이제 square law 모델에서 saturation current 모델을 다음과 같이 유도를 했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이 앞에 상수 부분을 그냥 쉽게 뭐 K라고 치환을 해놓고 우리가 이 VGS 값 대신에 이 값을 한번 대입을 하면은 다음과 같이 식이 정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drain current에 대한 이차식이 나오죠. 따라서 우리가 근의 공식을 풀면은 drain current에 대한 식을 얻어낼 수 있겠고요. 풀어내면은 다음과 같이 결과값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항이 나오게 될 텐데 실제로 측정 결과와 비교해 보면은 이 drain current가 감소되는, 즉 마이너스 값을 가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즉 series resistance가 존재하면은 결국 원래 drain current보다 drain current가 더 감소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마찬가지로 linear mode에서도 식이 다음과 같이 존재를 하는데 이 브이지에스나 VDS 항을 이렇게 유도한 항으로 치환을 해서 정리를 하면은 drain current에 대한 식이 얻어지게 되겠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series resistance 값 때문에 원래의 drain current 값보다는 더 작은 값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하면요. series resistance가 존재하면은 drain current가 감소한다. 그 말은 바꿔서 이야기하면은 series resistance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MOSFET의 성능은 감소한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우리가 채널 저항과 이 series resistance 사이의 관계를 한번 같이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채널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요, MOSFET에서 채널을 타고서 전류가 흐르는데요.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저항값을 하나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우리가 가해주는 drain 전압에 따라서 얼마만큼 drain current가 나오는지를 가지고 우리가 채널 저항을 정의를 할 수 있겠고요. 간단하게 우리가 square law 모델을 이용을 해서 다음과 같이 유도를 한 다음에 drain이 작은 경우에 대해서 유도를 해보면은 다음과 같은 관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얻어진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는데요. 결국 gate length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그리고 oxide의 두께가 얇아지면 얇아질수록 이 채널 저항값도 같이 작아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관계를 우리가 다시 한번 이해를 해보면요. 결국 MOSFET이 scaling 될 때 MOSFET의 gate length가 짧아지면서 우리가 같이 short channel effect를 줄이기 위해서 oxide 두께도 줄이게 됐죠. 따라서 MOSFET이 scaling 되면 될수록 채널의 저항값도 같이 작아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은 결국은 MOSFET이라는 것은 가운데 채널 저항이 있고 양옆에 이 series resistance, 즉 기생 저항 성분이 같이 직렬 연결된 형태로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MOSFET이 scaling 되면 scaling 될수록 이 채널 저항 값은 작아지니까 상대적으로 소스 쪽과 drain 쪽의 이 기생 저항 성분 값의 영향은 점점 점점 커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엔지니어는 반드시 MOSFET을 scaling 할 때 이 소스 쪽과 drain 쪽의 기생저항 성분 값도 같이 작아질 수 있는 방법을 반드시 고안을 해야만 하겠습니다. 결국은 이 소스 쪽과 drain 쪽에서 발생하는 이 series resistance 성분은 이 source와 drain 영역에서의 도핑된 영역 때문에 발생하는 저항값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값을 줄이고 싶다면요. 가장 첫 번째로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도핑 농도를 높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즉, 소스 쪽과 drain 쪽의 도핑 농도를 높여주면 높여줄수록 저항값은 작아질 텐데요. 이것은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물리전자공학 시간에 배웠듯이 실리콘에 도핑할 수 있는 최대 도핑 농도는 십의 이십 승 정도가 한계가 되겠습니다. 이런 한계를 가지는 이유는 우리가 마치 소금물을 만들 때 소금을 녹일 수 있는 양이 한계가 정해져 있죠. 즉, 실리콘 안에도 우리가 dopant를 녹이는 개념과 비슷한데요. 그렇게 녹일 수 있는 dopant의 solubility의 한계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십의 이십 승 이상 우리가 도핑 농도를 높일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미 우리가 source drain을 만들 때 높은 도핑 농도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도핑 농도를 더 증가시켜서 이 source drain 저항을 낮추는 이 방법은 우리가 사용할 수 없게 되겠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junction depth를 두껍게 만드는 것이 되겠습니다. 즉, 이 도핑된 영역의 깊이가 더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당연히 저항 성분은 작아질 텐데요. 우리가 이미 지난 시간에 다뤄보았듯이 short channel effect를 줄이기 위해서는 junction depth를 줄일 수밖에 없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short channel effect들 때문에 이 junction depth를 두껍게 가져가는 것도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gate length를 줄이면 줄일수록 이 채널 저항값이 작아져 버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이 기생 저항에 의한 영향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겠고요. 이것 역시 우리가 device를 scaling 하는데 중요한 제약 조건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미 이천 년대 중반 이후에는 silicide라는 공법을 이용을 해서 이 source drain 저항을 줄이고 있는데요. 이 silicide라는 것은 금속과 실리콘을 서로 섞어서 합금을 만든 것을 의미를 하게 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이 source drain 영역을 만든 다음에요. 그 위에 우리가 금속을 증착을 하면은 ohmic contact을 만들 수가 있는데 여기에 우리가 추가로 열적 처리를 가하게 되겠습니다. 즉, 뜨거운 열을 가하게 되면은 이 실리콘과 금속이 서로 원자 수준에서 결합을 하여서 합금을 만들게 되고 그것을 우리가 silicide라고 부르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silicide 영역으로 우리가 source drain 영역을 만들게 되면은 지금 전자현미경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도핑된 영역 위쪽에 까맣게 silicide 영역이 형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silicide를 만들게 되면은 원래 우리가 N 플러스로 도핑한 source drain보다는 훨씬 더 작은 저항값을 가지게 되어서 이번 시간에 우리가 이야기한 series resistance 문제를 최소화시킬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series resistance에 의한 MOSFET의 성능 저하 문제는 현재 MOSFET에서도 여전히 문제가 되고 있는 포인트여서 여러 엔지니어들이 이 문제를 극복하고자 현재도 열심히 연구하고 있는 분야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앞에서도 이야기하였듯이 series resistance 값을 우리가 MOSFET에서 정확하게 추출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것들도 현재 많이 연구가 되고 있고요. Silicide 이외에도 우리가 이 resistance 값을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새로이 고안하기 위해서 열심히 엔지니어들이 노력하고 있는 그런 연구 영역이 되겠습니다.